안녕하세요. 나를바꾸는운동 렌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동작은 척추 굽힘, Spine Flexion 동작을 잘하기 위한 동작을 네발기기 자세와 반무릎 자세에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런 동작을 할 때 주의사항은 우선은 통증이 있는 상태에서는 많이 진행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개수는 정확한 자세로 5회 또는 10회 정도만 해서 동작에 대한 인지를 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러한 형태의 운동들은 Strength 운동을 하기 전에 동작이 잘 안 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보조 운동으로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척추 굽힘 동작, 즉 Spine Flexion 동작을 잘하기 위한 동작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네발기기 자세에서 진행을 하는 거고요. 이렇게 네발기기 자세를 취하시고 이렇게 그래서 넓이는 어깨 넓이 정도입니다. 어깨 넓이 정도. 그 다음에 여기에서 가장 먼저 중요한 거는 상체를 굴곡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고양이 자세 아시죠? 대부분. 이렇게 하면 익스텐션 형태지만 이렇게 해서 움직임을 하는 건데, 중요한 거는 골반 따로 상체 따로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상체는 이 등 쪽을 많이 움직이지 마시고요. 골반만 연습하세요. 천천히 이렇게. 자, 등 상부는 많이 움직이지 마시고, 다시 S라인은 다시 억지로 만들지 마시고요. 그냥 편안하게. 그래서 목이랑 다른 데 움직이지 마시고 골반만 이렇게 골반을 말아준다는 느낌을 가지면서 괄약근에도 힘주시고 다시 돌아오시고 다시 골반만 이렇게 말아주시고 다시 천천히 살짝 돌아오시고. 자, 이번에는 상체. 이때 골반을 살짝 같이 움직이셔도 돼요. 상체를 할 때는. 다시 천천히 돌아오시고. 네, 골반을 나눠서도 할 수 있습니다. 골반 움직이지 말고 고개 숙이고 등을 솟아 올리게끔 복부를 힘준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골반을 함께 하면 이런 식으로 함께 동작이 더 크게 만들어집니다. 다시 돌아오시고. 자, 그래서 먼저 고개를 숙이고, 고개를 숙일 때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요. 턱이 쇄골에 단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숙여주시고, 그 다음에 배를 조여주시면 등이 솟아오르겠죠? 그 다음에 골반도 이렇게 말아주시면 더 많이 고양이 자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시 천천히 돌아오시고, 그래서 이거는 뭐 빨리 하려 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하시면 돼요. 많이 할 필요는 없지만 천천히 고개 턱 당겨주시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다음에 몸통, 그러니까 상복부를 쓴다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골반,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목, 몸통, 골반 이거를 함께 나눠서 또는 함께 이렇게 움직이는, 인지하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네발기기 자세 똑같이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네발기기 자세를 잡으시고 그 다음에 한 손을 머리 위에 편하게 두시고요. 귀 뒤에 두시고 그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숙이면 됩니다. 이렇게 다시 돌아오시고, 다시 이 상태에서 목이 이렇게 내려가시면 안 되고요. 몸통을 이렇게 수그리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렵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다른 부위는 컨트롤 하시고 이렇게 후. 다시. 그래서 여기 갈비뼈 윗부분하고 갈비뼈 늑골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이는 이제 골반뼈가 있어요. ASIS라는 이 위치에 있는 위쪽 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골반 이렇게 대각선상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간다는 느낌을 가져보세요. 머릿속으로. 그래서 이 갈비뼈 윗부분이, 오른쪽 갈비뼈 윗부분이 현재 여기 골반 왼쪽 골반 쪽으로 이렇게 딸려간다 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하십시오. 그래서 마찬가지 손 뒤에 대고 골반 쪽으로 가게끔. 그래서 이때 팔꿈치를 많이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손만 올려놓고 그대로 갈비뼈가 오른쪽 골반 쪽으로 이렇게. 다시 시선도 따라가야겠죠. 다시. 그러면 등이 굽어야겠죠? 등이 당연히 굴곡을 했기 때문에, flexion을 했기 때문에 상체를 이렇게 구부렸기 때문에 당연히 등이 굽어야겠죠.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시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동작을 5회에서 10회 정도씩만, 이런 동작들은 다 막 힘든 운동보다는 내가 내 몸을 잘 사용하기 위한 하나의 준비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소개해드린 이 포지션들은 누워서 또는 엎드려서 아니면 네발기기 자세, 그 다음에 이런 반무릎 자세, half kneeling 자세, 그 다음에 선 자세, 이런 식으로 단계가 구성되어 있고 이 자세별로 동작을, 패턴을 계속 이어나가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반무릎 자세에서 제가 이제 소개해 드릴 거는 이 상태에서 포지션을 잡으시고 그 다음에 무릎이 아프시거나 또는 이제 이 부분이 일자로 이렇게 떨어지지 않는 분들이 많아요. 대부분 앉아 계시기 때문에 장요근이나 이 고관절 굴곡근들이 대부분 좀 잘 유연하지 않아서 이렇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쨌든 최대한 일자로 하시고 여기가 계속적으로 스트레칭 되는 느낌도 많이 받으실 거고요. 또는 어떤 분들은 이런 어떤 단축, 억제 이런 것들 때문에 이 근육이 여기까지 연결이 돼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제 힘줄 부위가 좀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무릎뼈가 불편할 수 있고, 그래서 땅에다 무릎을 댈 때 이 무릎을 댄다는 느낌보다는 이 정강뼈를 댄다는 느낌으로 지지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무릎뼈를 대는 게 아니라 정강뼈를 댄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혹시 아프신 분들은 정강뼈가 잘 안 단다 그런 분들은 이런 데에다가 패드를 깔고 좀 더 높게 패드를 깔고 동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자, 지금 동작은 손을 이렇게 편하게 편하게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엉덩이가 뒤로 가시면 안 되고요. 그대로 상체를 위에 있는 갈비뼈 이 윗부분을 여기 아랫부분으로 가져간다는 느낌으로 여기서 이렇게 가져간다는 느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특별하게 막 저항이 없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하시면 돼요. 복부에 힘을 일부러 주시고요. 중심은 당연히 잡아야겠죠. 포지션이 지금 흔들리니까. 다시 똑바로 섰다가 다시 편하게 해서 이 복부에 힘이 들어가게끔 유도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half kneeling 자세에서 앞뒤 보폭은요, 어깨 넓이보다, 자신의 어깨 넓이보다 좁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좁게. 그러면 좀 더 좌우의 불안정성이 높아지는데 어쨌든 이 상태에서 골반의 움직임이 아닌 이 복부, 이 부위가 움직이는 걸로 진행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동작은 아까 마찬가지로 oblique line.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시 일어나시고 다시 마찬가지로 이 동작을 할 때는 골반이 움직이시면 안 되고요. 골반이 움직이시면 안 되고 그대로 또 바꿔서 여기서 아래로 내려간다는 느낌만 가져가시면 돼요. 이때 중요한 거는 위에서 중력이 누르니까 그냥 쑥 내려가시면 안 돼요. 반드시 여기를 구부리는 인지하는 과정이 되게 중요합니다. 인지하는 겁니다. 이런 동작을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거를 이렇게 다시 반드시 섰다가 이렇게. 그래서 뭐 정확하게 5회 또는 10회 정도까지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동작은 이 반무릎 자세, half kneeling 자세에서 flexion을 하는데요. 이 밴드의 저항을 받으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밴드를 이렇게 잡으시고 양손으로 이렇게 잡고 또는 하나씩 이렇게 넓게 잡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텐션이 있는 상태에서 다리는 반무릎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 이 손을 이 머리에다 살짝 터치를 하세요. 그 다음에 살짝 터치를, 머리 옆면에다 터치를 하시고 그 다음에 고개를 숙이면서 고개를 먼저 숙이고 그 다음에 엉덩이 이렇게 뒤로 가지 마시고 고개를 숙이고 갈비뼈를 아래쪽으로 이렇게 다시 천천히 돌아오시고 다시 고개 숙이면서 다시 몸통 숙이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뱃살이 접히게 해주시면 돼요. 뱃살이 접히게. 그래서 숨 들이마시고 고개 먼저 숙이고 뱃살이 접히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마지막 고개 숙이고 밴드의 저항을 받으면서 동작을 진행하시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정면으로 했으니까 이제 대각선으로도 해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고개 숙이고 틀어주고 이런 식으로 다시 고개 숙이고 틀어주고 다시 반대 섰다가 고개 숙이고 틀어주고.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대부분 이제 이 동작에서 어려운 분들이 이 포지션을 잡는 것 자체가 어려워하세요. 이 포지션 자체. 그래서 어려우신 분들은 나중에 이런 식으로 포지션을 잡으신 다음에 중심을 잘 잡으셔야 돼요. 중심을 지지를 잘 하시고 이 상태에서 몸통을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조금 어려우실 수는 있습니다. 어쨌든 그게 왜 불편한지를 좀 아실 필요가 있긴 한데 그거는 하지 파트에서 또 중요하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고관절 굴곡근이나 무릎을 구부렸을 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스트레칭도 이게 상당히 많이 되거든요. 자, 어쨌든 이런 여러 가지 패턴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패드를 깔거나 아니면 서서 하거나 하는 걸로 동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